그런 것처럼 나의 수고도 알고 여러분의 수고도 압니다. 우리 장로들 보고 인내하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순종하고 열심히 열심히 산 거 안다고 말이야. 알아요. 권사들 보고도 안다는 말이지. 부지런하게 안다. 부지런한 거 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를 알고 계세요. 따라합시다. 아시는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 다 알아요. 모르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다 압니다. 다 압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알고 게으른 것도 알고 부지런한 것도 알고 다 알아요. 그런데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했지만 너에게 책망할 것이 하나 생겼다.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가정에도 적용이 되잖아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처음에 만났을 때는 얼마나 뜨거웠나요? 가정에도 그래. 처음 사랑했잖아요. 처음 사랑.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이 보입니까? 미움도 안 보여요. 행위로 나타날 때 보이잖아요. 그죠? 처음 사랑을 버렸다 하죠. 하나님만 아시잖아요. 지금 교회 나와서 처음에 나올 때는 막 감격이 있었고, 막 세례받은 후에 뜨겁고, 직분 받은 후에도 막 뜨겁고 눈물이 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단계쯤 가면 교회 나와서 앉아서 감격도 없고 설교를 들으면서 이렇게 듣는 거라고 듣고 감격이 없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감격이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뭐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평신도만 그런 게 아니라 교역자도 그렇습니다. 왜? 처음 사랑이 버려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처음 사랑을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여 하고 떨어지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도 같이 이렇게 살다가 한 사람이 실수하든지 뭘 하게 되면 그때부터 사랑이 식어졌다고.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때부터 문제가 생겼다. 여러분, 권력이 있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돈이 있다고 행복하도 아니고 건강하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행복해지는 겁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저는 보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보다 나아요. 무슨 총리보다 나아, 훨씬 나은 사람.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해봐라. 누구를 만나서 병들은지 생각해봐라는 거죠. 왜 병들었는지 생각해봐라. 있다는 거죠. 그래요. 누구를 만나서 코로나가 걸렸냐? 그런 것처럼 누구를 만나서 신앙의 순수성을 잃었냐? 아이들이 학교 가서 어떤 선생님을 만나서 그렇게 삐뚤어졌느냐? 다 가만히 보세요. 친구를 잘못 듣든지 선생님을 잘못 만났든지 어디 뭐 했든지 다 이유가 있어요. 어디서 떨어진 걸 생각해 봐라지. 저는 오늘 생각하다가 방과 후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방과 후. 우리 방과 후 시작할 때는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학교에서 성경을 안 배우니까 방과 후에 가장 중심되는 건 성경이라는 거죠. 성경을 읽게 하고 배워주고 아이들 오게 되면 기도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고 그리고 인간관계도 잘 지내면서 애들을 좀 밝게 해라고 그러는데 방과 후에 예배가 희미해진 것 같고 성경이 별로 안 가르쳐지는 것 같고 나중에 가가지고 뭐가 되느냐, 그냥 공부방으로 전락해버리면 이미 잘못된 거. 빨리 바꾸지 않으면 이거, 이건, 이건, 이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 선교원도 마찬가지. 큰 뜨거운 마음으로 가지고 기도하고 말이지. 어? 아이들 앞에서 기도하고 성경 얘기하고 말이지. 이게 우리 선교원의 저쪽에 있을 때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마찬가지, 어느 부서든지 다 그래. 잘못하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도 그냥 자기 아는 사람이라든지 친척들만 욱 해가지고 변질되기 쉽. 생각해봐요. 처음 사랑을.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오늘까지 여기 온 것은 제가 천막 치고 있으면서 그때의 그 마음을 가지려고 몸부림치고 장립이 되면은 그, 어? 다 깨져가는 그 책상 갖다 놔놓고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친 것이 조금의 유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가정도 돌아봐요. 처음 사랑하고 처음 지금하고 뭐가 달라졌는지, 교회는 뭐가 달라졌는지, 방과후는 선교원은 어? 모든 기관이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봐요. 처음 사랑을 과연 잃었는지 가지고 있는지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도 마찬가지예요.
권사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사랑 잃어버리면 나타나는 게 입만. 에베소 교회도 그러잖아요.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하면 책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처음 사랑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그래 돌아오는 방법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냐 하면 회개하여. 행위를 바꾸는 것보다도 먼저는 회개하여. 회개하여. 그럼 우리 처음 사랑을 회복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해야 됩니다. 기도 시작해야 돼요. 지금 화목전도팀 보면은 아, 여러분 전도하는 모습 내한테 영상으로 사진 항상 옵니다. 나가기 전에 그 다섯 명이나 열 명 한번 모여가지고 동글바퀴 둘러앉아서 같이 손잡고 주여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의 열매 맺게 해주세요. 내가 전도지만 전하고 마스크만 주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전도지가 되게 해주시고 내가 말할 때 성령이 역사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능력받고 나가라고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크게 해봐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렇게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옛날에 최걸령 목사님이 있잖아요. 예수 천당하는 예수 천당. 그러니까 어떤 할아버지는 놀래가지고 밤에 자다가도 예수 천당. 목사님 찾아가서 목사 양반 예수 귀신 좀 쫓아달라고 그랬잖아요. 왜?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돼서 얘기하게 돼요. 가슴에 박히게 돼요. 그러니까 얘는 영적으로 회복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말은 여러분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나에게도 해당되고 부목사도 동사 목사 우리 다 해당되는 거예요. 뭐 성도들만 변하다고 됩니까? 제일 먼저는 제가 변해야 되겠죠. 아이들 보고 변하라고 하지 말고 부모님이 먼저 변해야 가정에 희망이 있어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먼저 지도자들이 변해야 되죠.